사진 출처, 넉넉한 마음과 베풀미 미덕을 강조하는 따뜻한 분위기를 표현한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속담 가는 떡이 커야 오는 떡도 크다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이 많을수록 그에 대한 보답도 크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즉 상대에게 정성을 다하면 그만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이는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사회생활, 우정, 사랑 등 다양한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삶의 원칙 중 하나다. 이 속담은 주는 만큼 받는다는 인과관계를 강조한다. 만약 상대방에게 인색하게 대한다면 돌아오는 것도 적을 것이고 반대로 넉넉하게 베풀면 그만큼의 보답을 받을 수 있다. 특히 비즈니스와 경제 분야에서는 고객에게 좋은 서비스와 가치를 제공할수록 고객의 충성도가 높아지고 긍정적인 피드백이 따라온다. 마찬가지로 직원들에게 좋은 대우를 하면 그들도 회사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더 높은 생산성을 보이게 된다. 인간관계에서도 이 속담은 유효하다. 친구에게 진심으로 베풀고 관심을 기울이면 그 친구 역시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 하고 가족이나 연인에게 애정을 쏟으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더 큰 사랑을 보답한다. 이는 학업과 자기 개발에서도 마찬가지다. 노력한 만큼 성적이 오르고 자신을 발전시키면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오며 배움에 적극적으로 투자할수록 인생에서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결국 가는 떡이 커야 오는 떡도 크다는 단순한 이익 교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베푼 정성과 노력에 따라 보답도 달라진다는 중요한 교훈을 전한다. 인색하게 행동하기보다 먼저 베푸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인생 철학을 담고 있는 것이다.